주말 아침입니다. 꼼지꼼지바위솔이고요. 이렇게 수련잎 위에 나방이 한 마리 날아 있습니다. 색감이 화려하네요. 나방들도 아주 좀 무섭게 생긴 그런 종들도 있지만 이렇게 색감이 화려하게 예쁜 것들도 있답니다. 여름 연못에는 수련이 계속 피고 있어요. 지금 현재 하얀 게 이렇게 오늘 하나 만개했고 그 뒤쪽으로도 새로 필 꽃들이 숨어 있답니다. 수련 심어서 해마다 꽃을 이렇게 봅니다. 수경재배용 루엘리아도 잘 크고 있네요. 조만간 꽃 피우겠죠. 보라색 붓꽃 이제 마지막 꽃을 피웠습니다. 올해 요 보라색 붓꽃은 색감이 너무 예뻐서 씨앗 번식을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씨앗을 잘 맺는답니다. 붓꽃들은 씨앗으로 번식도 잘해요. 이거 부처꽃인지 숫잔대인지 좀 애매해집니다. 왜냐하면 두 종이 제가 수경재배를 같이 해보니까 자라는 모습이 다르네요. 둘 중 하나는 숫잔대이고 둘 중 하나는 부처꽃일 수도 있고요. 둘 다 숫잔대인데 서로 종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경재배로 살아갑니다. 가을 되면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이렇게 수도꼭지 옆에는 불의 옥잠도 한 촉 크고 있네요. 저 사이에서 어떻게 빠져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조만간 직접 다른 곳으로 옮겨줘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역시나 올해도 세력을 잘 뻗치고 조만간 꽃을 피울 연잎 양귀비입니다. 물에 심어두면 스스로 번식도 잘하고요. 줄기를 뻗어가면서 자라기 때문에 자주자주 잘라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 편으로 인초는 꽃을 피우네요. 제가 이거 여러 번 잘라줬거든요. 그 일본 다다미 하는 그 만드는 돗자리 같은 거 만드는 거 있죠. 그 재료가 되는 인초입니다. 수경재배로 아주 잘 자랍니다. 꼭 가둬서 키워야 됩니다. 여름 연못의 수련잎은 정말 예쁩니다. 그런데 진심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정에서 이렇게 연못을 만들고 수경재배를 할 식물들을 심으실 때 통에 가둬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저 이거 전부 다 연못 맨바닥에 바로 심은 거 아니고요. 저렇게 통에 심었어요. 저렇게 통에 심어서 보면서 퇴출시킬 것은 시키고요. 또 너무 번져가는 걸 막을 수도 있고 언제든 옮길 수가 있습니다. 자리를.
그리고 자리를 옮기는 것뿐만 아니라 들어 올려서 분촉을 할 때도 너무 좋습니다. 모두 다 밑에 구멍이 막힌 거기에다가 다른 거 필요 없고요. 세척 마사토로 그냥 심어서 담그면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뻘이라든지 그런 걸 심지 않아야 이렇게 연못이 부영양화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더라고요. 제 경험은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일명 고무통 그 밖에서 있죠. 거기에다 심어서 세척 마사로 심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담그두면 또 잘 삽니다. 영양분이 없어서 어떻게 사나 금방 죽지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죽지 않고요. 잘 삽니다. 그래서 많이 번식을 하면 밖에서 채로 들어 올려서 분촉을 하기도 합니다. 요 수련들도 조금 넓은 밑이 딱 갖춘 구멍 없는 그런 곳에 심어져 있답니다. 가끔씩 그 세제를 사면 주는 다라이 일명 그런 거 주죠. 그런데 심어도 아무 문제 없어요. 저는 그런데 심어서 이렇게 물에 담궈둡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또 올라오고 있죠. 꽃봉오리. 그리고 다슬기들도 좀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다슬기들도 함께 살아갑니다. 이렇게 수련들은 원래 잎이 물에 딱 붙어서 자라야 되는데 올해도 영양이 많은가 봅니다. 금붕어 밥을 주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참고로 연꽃과 수련 어떻게 구분하시는지 제가 가끔 이야기를 해주는데, 수련은 이렇게 시옷자가 딱 들어있습니다. 잎에. 잎이 하나로 붙지 않고 시옷자로 다 갈라져 있죠. 수할 때 시옷. 예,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연꽃은 연자가 동그라미로 시작되잖아요. 연꽃잎은 통입니다. 전체가 붙어 있어요. 키가 크고요. 가끔 우리가 어느 곳에 연꽃밭 조성되어 있다고 가보면요. 잎이 전부 둥글게 막혀 있습니다. 연꽃, 연이 이영으로 시작하니까 동그랗게 막혀 있다고 생각하고, 수련은 시옷자로, 수련이니까 시옷자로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저희 집 연꽃, 연꽃 중에서 수련, 그리고 불의 옥잠, 숫잔대, 또 여러 가지 수생식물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리들도 한 가족이 살고 있고요. 꽃필 아이들 늘 이렇게 쭉 올라와서 꽃 피워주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저희 집 수경재배되고 있는 연못에 있는 식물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